요거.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드릴 나무는 요 나무예요. 요 나무. 소나무랑 좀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죠? 소나무랑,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소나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잎의 개수가 몇 개죠? 3개예요. 3개. 그죠? 잎의 개수가 3개야. 그러면서 요렇게 이제 갑자기 줄기 사이에서 잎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 소나무는 그런 게 없는데, 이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바로 리기다 소나무예요. 과거에 우리가 산을 녹화시키기 위해서 심었던 소나무, 생장량이 좋으면서 일본에서 도입된 수종이에요. 그래서 요런 이제 리기다 소나무의 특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잎이 이렇게 삼엽성이고 줄기 중간중간에서부터 이렇게 마치 맹아처럼 중간에 이제 잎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게 이 리기다 소나무의 특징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수피 자체를 보시면 붉은색을 띠고 있지가 않다고. 그죠? 이건 이제 과거에 이제 심어놨던 나무가 아직까지 이제 지금 자라고 있는 나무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이제 리기다 소나무라는 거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꼭 좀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여기 산 주변에 아카시나무도 있어요. 아카시나무도 있는데 키가 좀 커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따는 게 좀 힘들긴 한데 가시다가 보면은 아마 아카시나무가 있을 겁니다. 네, 이쪽으로 왔죠?
네.
보시면서 저기 이제 아카시나무가 있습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아카시나무. 우리 흔히 벌꿀, 그죠? 양봉하는 거. 저기 보시면 저쪽에 이제 하얀 이제 꽃들이 피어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지려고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잠시만요. 네, 보시면 안 들어오셔도 됩니다. 이것도 지금 송충이가 워낙 이제 잘 타는 식물이어 가지고 많이 이제 잎이 피해를 받았네요. 피해를 받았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그 소엽 하나하나가 이렇게 복엽을 이루고 있어요. 이게 잎 하나하나예요. 이게 잎 하나예요. 그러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홀수로 구성되어 있어요. 하나, 둘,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홀수로 구성되어 있죠. 뭐 아카시나무는 잘 아시는 것처럼 여기처럼 가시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가시.
그죠? 이런 가시들이 있고, 송충이들도 이제 굉장히 많이 이제 타요. 그래가지고 이 과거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흔히 그 아카시 나무를 과거에 이제 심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그겁니다. 왜냐면 아카시 나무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지만 콩과 식물이에요. 콩과 식물. 콩을 이제 기원으로 하는 식물인데 나중에 그 열매도 보시면 알 거예요. 콩처럼 이제 생겼다고. 근데 콩과 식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땅 속에 있는 우리 그 양분들 있잖아요. 특히나 이제 질소들을 이제 자기들이 고정을 시킬 수가 있어. 고정을 시킨다는 말은 뭐냐면 질소는 대기 중에 식물들이 이제 흡수할 수 없는 형태로 돼 있다고요. 그런데 어떤 이제 기작들에 의해서 땅 속으로 들어와. 뭐 빗물을 통해서 온다든지, 그죠? 응? 그 공기 중에 있는 것들이. 아니면 이제 원래 이제 토양 중에 있던 이제 그 N2 질소들을 자기들이 알아서 이제 합성을 할 수가 있어. 그걸 끌어다가 자기들이 식물이 이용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 수 있는, 그 다음에 이제 땅 속에 이제 질소들을 계속 잡고 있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는 수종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척박한 토양에 심었을 때 땅을 다시 윤택하게 만들어주는 나무들이에요. 그래서 과거에 이 나무를 많이 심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꽃이 피다 보니까 양봉용으로 부가적인 이제 그 소득을 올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많이 심었는데, 최근에는 우리나라도 이제 어느 정도 땅이 지력이 올라가면서 이 나무들을 다른 나무들로 많이 갱신시키고 있고, 현재는 이제 대규모로 조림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 더군다나 이제 아카시나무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굉장히 깊게 들어가 가지고 땅에 일정 지역에 이제 대부분 심어 놓게 되면, 죄송합니다. 심어 놓게 되면은 땅에 이제 다른 나무들이 갱신으로 해서 못 올라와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이제 나무들한테 좋은 효과를 갖고 있지를 않거든. 물론 땅에 이제 지력은 올려주지만. 그래서 최근에 이제 많이 심고 있지 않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다 지금 앞에 그 학교에서 입구에서 보여드렸던 그 이제 찔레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또 이제 이동을 하시죠. 끄셔도 될 것 같은데. 그 다음에 그 여러분들이 우리가 그 용두리상 바로 앞에 있어요. 앞에 이제 산철쭉들도 있고 뭐 이렇게 한데, 요 이제 나무입니다. 요것도 향나무처럼 요거 하나하나가 잎이에요. 요거 하나하나. 침엽이에요. 침엽. 침엽 쓰고, 요거 하나하나가 잎이고, 여기에 요거 이제 측백나무라고 하는 나무예요. 측백나무. 측백나무. 우리가 이제 측백나무과에 그 식물들이 한 몇 가지가 있어요. 화백이라고 하는 게 있고, 편백이라고 하는 게 있고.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뒷부분에 그 화백이라든가 이제 그 편백나무 같은 경우는 뒤에 하얀색으로 서로 다른 이제 모양이 표시가 돼요. 근데 요거는 이제 하얀색이나 뭐 이런 게 보이지가 않잖아요. 뒤가 그냥 연한 연두색이라고. 요건 바로 측백나무의 가장 큰 특징이야. 화백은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랑 비슷한 나무가 있는데 뒷부분을 봤을 때 Y자 형태로 해가지고 하얀색이 표시가 되는 그런 나무들이 있어요. 그건 화백이야. 그 다음에 나비 넥타이 모양처럼 이렇게 표시된 게 있어. 그건 이제 편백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찌됐든 요건 이제 측백나무다. 측백나무인데 조경수용으로 가꾼 이제 나무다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그 뭐야 조리막 야외 그 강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 여러분들께 이제 제가 그 수업 시간에 과제를 몇 개를 좀 드릴 테니까 그 과제를 수행하는 형태로 해서 오늘 수업 이제 마무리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 나중에 이제 학교에 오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제 잎을 보면서 그렇게 이제 실제로 만져보면서 하게 되면 훨씬 더 쉽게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오늘은 우리 학교 주변이랑 그 뒤에 있는 북한산 일부 지역에서 그 자라고 있는 나무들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나중에 이제 2학년 때 돼서 수목학을 듣게 되시면은 훨씬 더 자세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